김천시 한일여자중학교 김현숙 교장 선생님 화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교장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한일여중의
예, 안녕하십니까?
교장 선생님.
오늘까지 우리 학교 축제에서는 총 300.
교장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한일여자중학교 축제를 즐기는 학생들이 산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예, 오늘까지 우리 학교 300.
먼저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교장 선생님.
예, 오늘 네.
네.
예, 오늘 네, 오늘까지 우리 학교에서는 총 330명의 예, 고맙습니다.
교장 선생님. 네, 교장 선생님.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